회원님 오랜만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그 시작한 지 이 주가 지났어요. 그럼 이제 총 백 일에서 십사 일이 이제 없어졌고 이제 팔십육 일 남은 상태예요. 그죠? 어, 일단 그냥 전반적인 느낌을 봤을 때 이 십사 일 좀 만족스러우셨어요?
어, 최근 들어 좀 만족스러워지고 있어요.
어, 어떤 면에서요?
그냥 최근 들어 열심히 하고 있고, 처음에는 잘 안 했는데, 최근에 이제 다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어, 예, 예. 그러면 어, 뭐 어떤 면에서 좀 더 열심히 하신 거세요?
사이클 탈 때도 첫 주 때는 그냥 십 분 타고 했는데, 네.
음. 어, 아, 십 분, 십 분밖에 안 탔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둘째 주에 이제 삼십 분씩 타고,
그러면은 이 주 동안 이제 하면서 운동을 이제 몇 가지 좀 배웠잖아요. 그죠? 근육통이 좀 많이 심하게 오셨나요? 예전에? 아니면
어, 처음에 이, 이 일차 때 정말 심하게 왔었어요.
어, 어느 정도로?
그냥 아예 팔이 안 움직일 정도.
팔이 안 움직일 정도로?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그러면 뭐 지금까지 배웠던 운동들, 지난번에 하체 운동 배우셨고, 그죠?
네.
그리고 가슴 운동 한번 배웠잖아요. 어, 개인적으로 어떤 운동이 좀 제일 어려웠어요? 지금까지 배웠던 운동 중에서?
저는 하체, 하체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어, 체력적으로 아니면은 뭐 전부 다.
그냥 체력 전부 다 그냥 다 힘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근육 그 타겟 부위에 그 근육 부위에 좀 자극은 잘 와- 오는 편이에요?
네.
잘 느껴져요?
네.
어, 하체가.
제일 잘 느껴져서 그래도 좀, 네.
아, 가슴 운동 좀 사실 좀 어렵죠. 상체 운동은.
네, 좀 잘 모르겠어요, 가지고.
어. 아니 뭐 소문이 하루에 두 번 나오신다는 소문이 있나요, 진짜요?
아, 네.
그게 트레이너가 시킨 거야? 아니면은 회원님이?
그렇게 하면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두 번씩 나오려고 합니다.
아, 그럼 오전에 나와서 뭐 하세요? 오후에 나오시고 뭐 하세요?
그냥 똑같이 하는데 오전에는 살짝 하고 오후에는 그래도 더 열심히 합니다.
네. 어, 더 열심히 하고. 무리가 체력적으로 무리는 없으세요?
어, 네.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확실히 적응은 하셨나 보네요.
네네.
어. 식단은 식단 좀 어떻게 되고 계세요? 많이 먹고 있어요? 네.
네, 계속 그냥, 그냥 계속 배가 고프더라고요, 운동하니까.
어. 어. 그러면 전반적인 그냥 간단하게 회원님의 식단이 지금 어떻게 구성돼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아침에 이제 고구마랑 닭가슴살, 점심은 그냥, 그냥 밥 먹고 있고, 정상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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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후는, 네네.
일반식 먹고 싶은 거 먹, 먹으라 했어요?
네, 되도록 한식으로, 네.
트레이너분이? 한식 위주로. 어, 어, 그리고
저녁은 아침이랑 비슷하게 먹고 있어요.
음, 하루에 세 끼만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그 중간중간에 이제 또 배고플 때 계속 먹고 있어요.
아, 그러면 딱 정해진 건 세 끼인데 중간중간에 배고프면 계속 드시라 하셨고 선생님이.
네.
근데 입이 좀 짧으셔가지고 세 끼 이상을 솔직히 먹고 있나요?
아, 네, 네.
아니면 먹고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계속, 계속 배가 고파서 계속 먹고 있어요.
아, 그럼 예전엔 못 느껴봤던 그런 배고픔이 좀 이제 몸에 느끼고 있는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확실히 운동을 하니까. 어. 굳이 더 바라는 점이 있다면?
저한테요.
아니, 아니, 뭐 트레이너한테.
어, 아, 지금 만족스럽습니다.
어, 괜찮, 괜찮아요?
됐어! 그래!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et's go. Baby, the world is yours, I give it to you. Can you hear me? Tell Your visions, you make them come true. You know we run it, run it.
We run it, yeah. 챙길 건 챙겨 너를 위해. We run it, yeah. 지금부터는 너의 시대. We run it. 정상을 향해 보여 위에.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어, 이쪽으로 앉으세요. 예. 저희 오늘 이 주 지났으니까 인바디부터 좀 재보고 회원님의 이제 몸 상태가 어느 정도로 좀 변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올라가셔도 됩니다. 뒤꿈치 잘 맞춰서 주시고 손 올리시고 팔 핀 다음에 살짝 벌려주세요. 어, 그래도 회원님 칠 빠졌어요. 예, 신체 발전하면서 이 점이나 올랐죠. 하면 되네요. 그죠? 예, 진짜로. 어. 상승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을 때가 제일 중요하니까 지금은 좀 꾸준히 이렇게 하시던 대로만 계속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잘하셨어요. 안녕하세요. 김선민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지난 수업에 있어서 하체 운동을 다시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지난번에는 좀 단순 관절 운동만 좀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다중관절, 복합관절 운동인 레그 프레스랑 스쿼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반대쪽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그래서 어깨 힘 빼고 그냥 툭 힘 빼면 자연스럽게 늘어나겠죠. 근데 앉으신 다음에 음, 다리 꼬듯이 한쪽 다리는 꽈주세요. 그리고 떨어지지 않게 얘를 잡아주시고 이쪽 손으로 이쪽 무릎을 올라가지 않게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상체만 숙이시면 돼요. 보면은 회원님은 힘을 딱 쓰신다 그러면은 몸이 딱 그 고정이 안 돼. 그죠? 일로 풀, 풀럭, 절로 풀럭이야. 어, 어. 어, 그래서 그냥 여기 손만 올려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일자로. 어. 얘 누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체가 <laughs> 숙여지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어, 땡기나요, 이제? 어, 둘, 셋. 시작하기가 맨 처음에 어려우니까 기구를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일단 하실 때 먼저 다리를 올려놓고 엉덩이를 대주신 다음에 어깨를 먼저 딱 껴주셔야 돼요. 치워주시고 허리를 살짝만 살짝만 세워주세요. 너무 이렇게 말려 있, 허리가 말려 있으면 나, 내려오면서 엉덩이가 떠버리거든요. 그래서 엉덩이를 살짝 붙일 수 있게 허리를 살짝만 세워주는 거. 그리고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면 엉덩이가 또 떨어지겠죠. 항상 무릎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고관절. 무릎이 천천히 구부러지다가 스탑. 무릎을 홀딩해 주시고, 자, 고관절을 내가 내 배로 누른다는 듯이 그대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허벅지랑 종아리가 구십 도가 될 때까지 앉아주신 다음에 뒤꿈치에 힘주면서 그대로 펴주시면 돼요. 이때 무릎이 이렇게 조여지지 않게 접었다 폈다만 해야 되겠죠. 하나, 후, 흡, 복압 채워놓고 숨 정지. 천천히 내려왔다가 밀 때는 다시 일어나서 후 뱉어주시면 돼요. 어. 다시 놓을 때는 다시 바깥쪽으로 벌리신 다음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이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어, 그렇지. 엉덩이 더 올려보세요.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어깨를 이렇게 껴주셔야 돼. 들어가 볼까 이제? 꾹 이렇게 꾹 껴주는 거야. 껴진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 어깨 펴고 어깨 펴보세요. 살짝만. 그렇지. 이렇게. 어깨 펴지면 자연스럽게 허리가 살짝 뜨겠죠. 네. 자, 이 상태에서 V자로만 벌려보겠습니다. 앞꿈치만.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은 무릎이랑 발끝이 계속 같이 있어야 되니까 어떻게 될까요? 무릎이 바깥쪽으로 살짝 벌어지면서 나오고, 그렇죠. 나와야겠죠. 절대 앞꿈치로 미시면 안 돼요. 그럼 무릎 쓰이면서 무릎이 굉장히 아프거든요. 뒤꿈치가 쓰일 수 있도록 계속 고관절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오셔야 됩니다. 자, 머리 기대고 어깨 펴고 상체 힘 빼고, 자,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내려와 보겠습니다. 자, 스탑. 얘 이제 눌러볼게요. 쭉. 더 눌러주세요. 좀만 더. 스탑. 이렇게. 자, 일어나면서 뒤꿈치를 밀어주세요. 스탑. 여기까지만. 무릎 다 피지 말고 긴장 유지. 다 펴보세요. 편하죠? 하나도 안 힘들죠? 그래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있는 거야. 긴장 유지하기 위해서. 자, 어깨 펴고 턱을 당길 수가 있어야겠죠? 어깨가 펴져 있어야지. 그렇지. 자, 다시 하나, 둘, up. 안전바 치우고. 스탑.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긴 절대로 떨어지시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배에다 숨 <gasps> 마셔서 숨 참고 천천히 앉았다가 뱉으면서 후. 다섯. 해야 돼. 뒤꿈치로 밀고 아홉. 지그시 밀어주세요. 확 피지 말고 지그시. 열. 천천히 내려갔다가 up. 오케이. 잘했습니다. 벌리고 내려놓으시면 돼요. 어, 이렇게 돼야 돼. 근데 이게 만약에 어깨 힘 빼보세요. 이렇게. 이러고 밀어볼까요? 어디 힘 들어가세요?
팔에.
그죠. 어, 그러니까 요 자세를 먼저 고립을 딱 시켜놓는 게, 고정을 딱 시켜놓는 게 제일 중요해. 근데 아직은 할 때마다 자꾸 몸이 틀어지겠죠. 네 개만. 참지 말고 가자. 일곱, 멈추지 말고 가자. Up. 여덟, 두 개. 할 수 있어. 배 힘 주고. 아홉. 자, 마지막. Up. 오케이. 아, 잘하셨습니다. 다리로만 좀 밀 수 있어요. 아무래도 등받이도 기대놓고 앉아 있으니까 허벅지 앞쪽을 좀 쓰거나 뭐 뒤쪽, 옆쪽 막 다 쓸 수 있는데 오늘은 허벅지 앞쪽에 대한 운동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으신 다음에 이게 너무 누우시면 엉덩이가 이렇게 떠버리면 나중에 이게 내려오면서 허리를 꺾어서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최대한 엉덩이를 먼저 딱 붙여놓는 거. 그리고 여기 맨 두 번째 줄에다가 뒤꿈치를 딱 맞춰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다리는 약간 넓게 벌려서 V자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엉덩이 싹 집어넣고 음, 그 상태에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자, 민 다음에 안전바가 여기 있거든요. 안쪽으로 치워주신 다음에 손잡이가 여기 있습니다. 잡은 다음에 그냥 잡고만 있는 게 아니라 상체를 살짝 잡아당겨 볼게요. 복압을 자연스럽게 줄 수 있게. 아마 해보시면 알겠지만 상체가 이렇게 구부러지면 우리 복근 운동할 때처럼 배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럼 당연히 허리를 보호하면서 허벅지에 힘을 잘 줄 수가 있겠죠. 잡아당겨서 고정시켜 놓으신 다음에 자, 천천히 내려올 때는 무릎이랑 허벅지가 구십 도가 될 때까지 구부러졌다가 다시 그대로 미시면 됩니다. 하나. 마찬가지 밀 때는 어떻게? 뒤꿈치로 당연히 밀어야겠죠. 근데 이렇게 앞꿈치가 떨어지면 안 돼. 어, 붙어 있는 상태에서 둘, 셋. 다시 안전바 바깥쪽으로 치워주시고 내려주시면 됩니다. 어, 이 동작 한번 해볼게요. 가만히 있으세요. 이쪽 발. 자, 그대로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쭉 밀어보세요. 쭉 밀어보세요. 쭉. 그렇지. 자, 어떻게 엉덩이 집, 아, 다시 놓고, 다시 놓고. 어, 엉덩이부터 먼저 집어넣어야지. 이렇게 똑바로 앉아야죠. 그렇지. 자, 그 상태에서 뭔가 기대고 있어야 얘를 밀 거 아니야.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못 밀죠, 당연히. 어, 딱 붙여놓고, 자, 밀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up. 그렇지. 자, 안전바 치우고. 오케이, 손잡이 잡아서 무릎 쫙 펴보세요. 쫙, 더, 쫙, 쫙, 완전히 쫙. 그렇지. 이때 엉덩이가 나가면 안 되지. 어, 어, 버티고 있고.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이랑 발끝은 일사가 돼야 되니까 당연히 그대로 잡아당겨서 스탑. 무릎 쫙 펴보세요. 쫙. 완전히 펴봐, 완전히. 쫙, 이렇게. 어, 이러고 있어봐, 그냥. 이게 훨씬 편해요. 어, 안 편하세요? 네. 어, 자, 상체 상 당겨서 배힘 들어가시나요? 스탑. 미세요, 미세요. 쭉. 하나. 무릎 조여졌잖아. 어떻게? 무릎 열고. 이거 열고. 들어오세요. Stop. Up. 후, 둘. 덜덜덜 떨리는 게 맞아. 당연해. 지금 허벅지에 힘 하나도 없어서 그래. 셋. 스탑. 뒤꿈치 더 조여볼게요. 이렇게 V자 더 만들어 보세요. 그렇지. 무릎 벌리고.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 돼. Up. 셋. 지금 허벅지 힘 없다고 앉았다가 이렇게 일어나고 있잖아. 무릎 다 나가. 어. 허벅 더 숙이고. 내, 내 배 봐. 자, 천천히 와. Up. 다섯. 그렇지. 천천히. Up. 여섯. 당겨, 당겨. 당겨서 내가 상체를 당겨야지. 일곱. 이 엉덩이가 의자에 푹 꽂히게. 들어와. Up. 여덟. 또 무릎 조이네. 이런 무릎 나가. 천천히. 그냥 들어오세요. 억지로 밀어봐. 이 상태에서 뒤꿈치로 둘 도와줄게. Up. 셋. 넷. 자, 마지막.
Up! 오케이. 안전바 바깥쪽으로 치우고 내려놓으셔도 돼요. 어. 자, 이게 지금 잡고만 있잖아. 어, 잡아당겨서 몸을 당겨야 된다니까. 이 엉덩이가 이 벤치 안으로 쑥 들어가게. 무겁죠? 어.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근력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저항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중량을 쳐야 돼. 그죠? 왜냐면 맨몸으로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무게를 짊어지는 게 훨씬 더 근육에 부하가 많이 걸릴 테니까. 근데 자세가 안 나온 상태에서 무게를 들 수도 없을 건, 없거니와 그 자세가 나오질 않으면 정확히 목적근에 힘이 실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자꾸 밀질 없으니까 자꾸 이렇게 모이, 모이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관절로 억지로 이렇게 지렛대처럼 밀어버리는 거라 그랬잖아. 어, 다른 운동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죠. 몸을 당겨봐. 어, up. 하나. 자, 발, 발 쭉 펴보세요. 무릎 쫙 펴봐. 무릎을 쫙 펴봐. 그렇지, 이렇게. 어. 자, 상체 당겨봐. 지금 팔이 펴져 있잖아. 그렇지. 구부러져 있어야지 몸을 당기지. 구부려. 팔꿈치를 구부려. 당겨. 이렇게 있어요. 저 사이클 탈 때는 레벨은 한 얼마로 놓고 타세요? 이?
그때 이로 하러 가셨는데.
아, 제가 이로 하나 어. 자, 이번에 오로 올리겠습니다. 이제 어, 오로. 운동을 강도 있게 할 수 있으려면 잘 드시고 잘 매일매일 운동을 나와주시는 거. 어, 돼요. 어, 많이 먹어야 돼. 지금은 사실 최대한 많이 먹고 그거를 전부 다 운동 에너지를 쓸 수 있게끔 몸이 체질이 자꾸 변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열, 열.